B라는 식으로 지금 나눠봐라 그랬으니까, 자, 나눠보죠. 뭐 우리가. 자, 삼 엑스 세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을 x제곱, 여기가 영 엑스인 거죠. 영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눠라. 자, 삼 엑스가 오면 됩니다. 그래서 삼 엑스의 세제곱 이렇게 곱해서 만들어지는 거야. 이건 어차피 영이니까 건너뛰고, 그 다음 육 엑스, 자, 빼주죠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내려와서 삼. 자, 마이너스 일이 오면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, 그 다음에 여기는 영 엑스 건너뛰고 마이너스 이. 자, 빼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 네, 플러스 오다. 따라서 A를 B로 나누었더니, 자, 몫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. 자, 얘가 Q가 되고요. 얘가 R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몫은 곱하는 거고 나머지는 더하는 거다. 자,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, 지금.